무섭지 않아요. 현우는 함께 지내던 삼촌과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씩씩한 군인이 되어 올게.
삼촌은 군인 아저씨가 되기 위해 집을 떠나는 것입니다.
잘 있어.
삼촌과 함께 쓰던 현우 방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혼자 자야 한다.
<laughs>
아빠가 말하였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혼자 자도 무섭지 않아요.
밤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엄마 아빠와 함께 자고 내일부터 혼자 자면 어떻겠니?
엄마가 걱정하였습니다.
어휴.
아니에요. 무섭지 않아요. 저도 이제 다 큰거려. <laughs>
현우 말에 엄마는 입가에 웃음을 지었습니다.
<laughs> 그럼 잘 자거라.
네, 안녕히 주무세요.
현우는 잠을 자려 애를 썼지만 잠은 더 멀리 달아났습니다.
어...
현우는 장롱문이며 서랍을 모두 열어보았습니다.
무서워서가 아니야. 장롱 안에 무엇이 숨어 있는지 봐야겠어.
잘 살펴보아도 이상한 것은 없었습니다.
어... 아, 음, 이제 자야지.
현우는 침대 위에 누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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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소리지?
하지만 그 소리는 다시 들리지 않았습니다.
어, 난 무섭지 않아. 나도 이 다음에 삼촌처럼 씩씩한 군인이 될 테니까.
그때였습니다. 창문에 어른어른 그림자가 비쳤습니다.
도깨비가 아닐까? 아니면 귀신?
현우는 이불을 머리 위까지 뒤집어 썼습니다.
엄마 아빠와 함께 잘걸.
그때 아까 들렸던 소리가 또 들렸습니다.
귀신이 내 방으로 들어오려고 창문에 매달려 우는 걸 거야. 아니면 괴물일지도 몰라. 무시무시한 괴물.
현우는 이불 밖으로 간신히 손을 내밀어 방의 불을 켰습니다.
이제 소리가 들리지 않네.
현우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런데 창문에 어른어른 흔들리던 건 뭐였지?
용기를 내어 창문 앞으로 다가가 바깥을 내다보았습니다.
어, 나뭇잎 그림자였구나. 난 역시 용감해.
그때 아까 들렸던 그 소리가 또 들렸습니다.
어?
현우는 깜짝 놀라 침대 위로 뛰어올랐습니다.
대체 무슨 소리일까?
현우는 곰곰이 생각해 보았지만 알 수가 없었습니다. 다행히 무서운 그 소리는 다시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또 다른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 이건 자라가 어항 속에서 돌멩이를 굴리는 소리야.
현우는 자라들이 놀고 있는 어항 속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자라가 갑자기 커져서 어항 밖으로 뛰쳐나오면 어쩌지?
또다시 무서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을 끄는 게 더 낫겠어.
현우는 다시 불을 껐습니다. 그런데 불을 끄자 별별 이상한 소리들이 다 들리기 시작하였습니다.
온갖 도깨비들이 한꺼번에 몰려오는 소리 같아. 엄마한테 가야겠어. 어, 그런데 한 걸음도 못 움직이겠는걸.
현우는 이불 속에서 웅크리고 오들오들 떨었습니다.
어,
그때 방문이 열리며 엄마가 들어왔습니다. 우리 현우 무서워하지도 않고 혼자서 잘 자네. 이젠 다 컸구나. 현우는 얼른 자는 채 하였습니다.
엄마 말대로 무서워하지 않고 잘 잘 수 있어. 난 다 컸으니까.
어둠 속에서 현우는 입을 꼭 다물었습니다. 막 잠이 들려 할 때 무서운 소리가 또 들렸습니다.
안 되겠어. 무슨 소리인지 알아봐야겠어.
현우는 살그머니 일어나 바깥을 내다보려고 하였습니다.
으!
현우는 저도 모르게 뒷걸음을 쳤습니다. 창문 밖을 내다보려는데 누군가와 눈이 마주쳤던 것입니다.
으야, 창문에 내 얼굴이 비춰진 걸 모르고
숨을 내쉰 현우는 창 앞에 선 채 귀를 기울였습니다.
뜰에서 들려오고 있어. 엄마게 뽀삐일까?
뽀삐가 그런 무시무시한 소리를 낼 리 없습니다.
집안이 온통 조용하였습니다. 자라들도 잠이 들었는지 바스락대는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무서울 것 없어.
하지만 자꾸 무서워지는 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옷걸이에 걸려있는 옷이 춤을 추는 것 같았습니다. 덜렁덜렁 귀신 춤 말이에요. 옆에 가만히 서 있던 장롱이 성큼성큼 걸어 돌아다닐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큰일이 생겼습니다.
아유, 오줌 마려.
밖에선 또 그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오줌 마려워.
현우는 참다 못해 엄마 아빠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엄마가 눈을 비비며 방에서 나왔습니다.
어, 어?
엄마, 오줌 마려워요.
현우는 엄마 허리를 껴안았습니다.
아유, 오라, 처음 혼자 자려니까 무서워서 그러는구나.
밖에서 자꾸 이상한 소리가 나요.
엄마하고 밖에 나가볼까?
현우는 엄마 뒤에 숨어 조심조심 걸었습니다. 바로 그때 무시무시한 소리가 또 들렸습니다.
엄마 무서워요.
현우는 깜짝 놀라 엄마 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현우야, 저걸 봐라.
그 무서운 소리는 뽀삐가 코 고는 소리였습니다.
어, 어...
현우야, 저길 봐. 달과 별이 캄캄한 하늘을 환하게 밝혀주고 있지?
네, 엄마.
우리 집 지붕은 또 둥그렇게 우리 집을 쌓아놔 주었잖니? 무섭지 않고 따뜻하게.
집엔 또 엄마 아빠가 계셔서 무섭지 않아요. <laughs>
<laughs>